역시 그럴 줄 알았어 이 자식아. 어? 어? 아, 50이야.
아니, 아니, 나 50.
떴는데? 아니 버그인가? <laughs> 진짜요.
아니, 이게 그냥 잘하는 거 아니에요?
맞긴 해요.
어, 100초 볼래? 어, 맞아. 어? 이게 말이 돼요?
모르겠다.
와, 너무 사기인데?
왜 그러시지? 오. 와, 어? 방끝? 그러면은 뭐 <laughs> 당연한 결과. 오. 끝나면 바로 방끝 넣어야겠다. <laughs> 어, 넣어야지. <laughs>
아, 근데 방끝은 기본적으로 이게 100% 면역이 되기 때문에 무기를 넣는 게 좀 더 좋아요.
아니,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지금 일단 넣는 겁니다.
이거 피 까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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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자.
일단 방끝. 자자자자.
또또또또또또.
아, 회복의 구도 있죠, 저?
아이씨.
<laughs> 나이스! <laughs> 이겼다. <laughs>
아, 너무 좋고요.
예.
이게 다르고.
왜 시청자가 스트리머만 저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까? 스트리머가 시청자를 저격할 수도 있어요.
<laughs>
이거는 근데 제가 회복의 분빨로 이긴 거긴 해요.
호불개추. 아, 그러니까 내 말이.
아니 근데 솔직히 그 전투 증강이랑 아이템 증강, 아이템 하나 증강이랑 싸우면 전투 증강이 이겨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예전 자르반 같은 느낌.
에, 지원 상자 쓰면 이기는 건데 왜 저걸 안 때리지? 어? 리신이 떴네? <laughs> 왜 뜨지? 아이, 이 정도는 해야죠.
그래서 또 나도 말이야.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어, 옹아. 옹아.
하하하 하하하 하하하. 공세죠? 발차기.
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아, 모르가나가 좋아.
아싸, 쇼츠각으로 그거 해야겠다. 시청자 괴롭히는 스트리머 논란.
이래버리면 방송 나갑니다.
<laughs> 에이, 전 상관없어요, 사실.
<laughs> 아니,
나가는 거는 한 사람이 나가는 거지 제가 나가는 건 아니잖아요.
아, 나 피해 하나 봐.
<laughs> 어? 이걸 남겨줘? 나이스. 너무 던데요?
아, 진짜.
오! 예. 어, 잠깐만. 그냥 리신한테 이렇게 줘야겠다. 프로 회원이었는데 이제 와, 너무 세다. 나 지금 이렇게 하자. 난 나는 하고 싶은 더라고요. <laughs>
아,
이렇게 하자. 오, 아주 무섭네 덱이.
뭐야?
후웨이도 이성이요. 오메. 오메. 어? 내가 이겼네? <laughs>
아, 너무 컸어요, 그래도.
오, 나이스. 여기 대. 오, 빡세네 여기. 일단은 뒷라인은 어떻게 어떻게 잡았는데 애니를 잡을 수 있나 내가? 애니가 저기 승천의 부적이 돼가지고.
아, 아, 계속 다 하시고.
아, 근데 아, 모르가, 아유 뭐야, 리산 이성이네. 와, 리산드라
죽였어. 제발요.
너무 센데? 어휴, 감사합니다. 아유, 이래 리선. 어, 어, 다시?
아, 아, 제발, 제발 한 번만 해줘.
아하하. 잘 가시고요. <laughs>
아, 진짜. 아. 괜찮아. 그래도 정상이다. 야, 이걸 이런. 아, 나도 좋은가 봐.
저는 사실 별 생각 없어요. 산이 제일 문제인데 다른 건 둘째치고 거기만 아니면 사실 어떻게 어떻게 이길 것 같은데.
아니 뭐야? 아니 세트가 안 죽는데요? 아니 망카오리님? 살려준매.
세트.
으악!
야.
차차차 발차기! 으.
아. 어차피 다 이겼는데.
어? 뭐야? 왜 돌기로 들어갔어? 아이씨.
왜 나머지 왜 안 죽어?
아이, 예. 어? 괜찮아요. 한잔해. <laughs> 이거 해라네. 아우, 시시기! 야! 하지만 시시기에도 변하지 않는. 와, 50! 와, 라바돈으로 딜한다. <laughs> 베리. 네, 제가 1등 했네요, 이건. 캬, 딱대. GG.
아, 진짜 제 행복인데.
하지만 이겼지. <laughs>